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유튜브 친구들 안녕! 나 BJQR. 오늘은 제가 왜 이 옷을 입고 나타났냐면요. 앞에 오프닝이 날라갔어요. 슬로우로 찍은 거 있죠? 요즘에 K리그를 좀 즐겨보고 있는데요. 눈여겨봤던 그런 팀이 있었습니다. 3월인가요? 옛날에 그 EK리그에 그때 울산현대 강흥구 선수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그 당시에 제가 서포터즈 역할로 팀을 응원하는 그런 역할이었었는데
잘 가세요, 잘 가세요. 그 한마디였었네. 저기, 야, 저기 혹시, 예, 혹시
그때 마지막 멘트가 이거거든요. 저 오늘부터 울산현대 응원해보겠다. 저 좀 관심이 가게 됐다. 근데 사실 관심이 좀 느지막하게 오긴 했지만 K리그도 좋아하는 팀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오프닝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입고 있는 요거를 샀어요. 사실 이걸 살 생각은 없었는데 품절이더라고요. 그러다가 제가 월요일에 어머 저건 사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열쇠고리 살까 하고 들어갔는데 딱 그날 입고가 된 거야 이게. 그래가지고 이거를 잽싸게 구매를 했고요. 제가 딱 사자마자 제 그 사이즈가 어머 품절이 되더라고. 그리고 마킹도 박았어요. 짜란! 리그 우승을 두 번이나 놓쳤다고 들었거든요 제가. 그래서 뭔가 같이 응원하면 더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느지막이 들었습니다. 되게 조그만한 줄 알았거든요. 굉장히 커서 좀 창피한 그런 게 없잖아 있어요. 어우, 너무 크네요. 아, 이 쿠션을 제가 사려고 했었거든요. <laughs> 쿠션이랑 열쇠고리를 사서 덕질을 한번 시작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마음을 접고 유니폼과 정상적인 이런 거 뭐라 하죠? 플랜카드 같은 거를 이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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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어때요? 펜 같죠? 짜란. 그리고 또 하나 뭔가 이렇게만 씻기는 아쉬워. 제가 좀 덕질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. 유니폼도 모으고 있는 걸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좀 굉장히 모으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가지고 팬들이라면 하나씩 갖고 있는 사인볼 이런 거 빠질 수 없죠. 늦덕인 만큼 다 챙겨줘야 돼. 울산현대 화이팅! 짜란! 제가 축구를 좋아하지 않았던 시절에도 안정환님 잘생긴 걸로 유명했잖아요. 뭔지 아시죠? 그 계보가 있단 말이야. 이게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관심이 있게 만드는, 우선 그렇게 덕질을 시작한다면 이제 그 다음에 잘하는 사람, 이제 그 다음에 뭐 이 플레이를 뭐 이렇게 하는, 이렇게 빠지는 거지. 사실 잘 몰라요, 저 같은 사람들은. 그냥 우선 되게 축구선수 잘생겼다 이렇게 덕질을 시작하면서 이제 그 축구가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. 그래가지고 저는 옛날에는 좀 완전 옛날에는 뭐 카카 아니면 뭐 베컴 같은 스타일도 되게 좋아했고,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고, 아니면은 마르키시오 Good. 그리고 뭔가 멋있어. 이 약간 그거 같아요. 그냥 얼굴이 전체적으로 다 잘생겨서 좋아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, 그거 플러스 운동도 잘하시고 이제 또 그 뭔가 그 사람의 잘은 모르지만 그 성격과 착하실 것 같고 막 그래.
수빈 쇼, 그쵸? 이제 제 쇼인데. <laughs> 어딜 잘 가죠 지금? 제가 응원. 저기 원창현 선수.
그 당시에 울산현대 노래가 제일 좋아. 뭔가 응원할 맛이 나잖아요. 파이팅 있는 내가 너의 별이 되어. 그리고 또 뭐 있었는데? 모르자 모르자 울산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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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산. 그때도 이거 또 챙겨왔거든요. 이거 뭐 너무 귀여운 거야. 이 키키키키랑 그리고 이 잘가세요가 너무 귀여워서 제가 그냥 챙겨왔습니다. 진짜로. 창창창. 뭔가 진짜 팬을 하려면 이 정도의 물품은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요렇게 뭔가 팬의 그런 거 같나요? 너무 영호님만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그래도 좀. 아, 벌써 한 5년차 같다. 아, 찢었다. 아, 솔직히 응원가도 다 알고 있고 선수들도 누구 있는지 다 아는데 감독님 이름도 알아요. 명보형님, 동준마르 뭐 이런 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. 뭐 도쿄리. 제가 축 알못인데 은근히 축 조금 알아요. 피파를 오래 했으니 축구를 게임으로 배우긴 했어. 그래서 이제 좀 실축도 보면서 좀 알아가려고 하고 있어요. 제가 한번 제2의 고향을 울산으로 잡아가지고 울산을 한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이 꼭 아침도 파이팅하고 리그도 파이팅해서 우승도 하고 다 가져왔으면 좋겠고요. 1일차 팬으로서 한번 뭔가 이렇게 같이 응원팀을 소개하려고 하기 뭐하긴 한데 좀 너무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린 것 같아가지고 보자고 먹고자고 했어요. 샌드박스 오빠들 응원하면서 K리그도 보고 프리미어리그도 보고 국내 축구에 축구팀 하나 있으면 좋겠다, 좋아하는 팀 좀 보면서 응원 파이팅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에너지를 얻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질러버렸습니다. 울산현대를 질렀고요. 꼭 나중에 가보고 싶어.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리고 프리미어리그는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선수들은 좀 많아가지고 뭔가 팀을 딱 정하기가 어려운 구석이 있어요. 그렇지만 파이팅 있게 울산현대 파이팅! 갑자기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이상한데 어쨌든 파이팅! 껴봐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